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MBC 아나운서 이재은이고요. 다정한 말은 똑똑한 말을 이깁니다. 라는 책을 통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말을 굉장히 매끄럽게 잘 하시고 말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실 수밖에 없는 직군이시잖아요.
그럼요. 네, 맞아요.
실제로 별로 재미있지도 않고 말주변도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약간 그런 편이고요.
네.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그런가요?
네.
<laughs> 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연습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laughs> 일단 저는 질문에 대해서 반문을 드리고 싶은데 왜 재밌어야 하나요?
네네.
말을 왜 재밌게 해야 되나요?
약간 유머가 굉장히 큰 힘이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서요.
말하다 보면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과 만났을 때 저 사람을 좀 재미있게 해줘야 되겠다라는 부담감 같은 게? 음,
맞아요. 다들 그런 부담감을 느끼실 수 있죠. 근데 제 생각에는 재밌게 말해야 된다는 그 압박감과 부담감을 굳이 느끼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대화는 자연스럽게 소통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게 억지로 말을 하다 보면은 꼭 탈이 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랬고, 그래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 상황에 딱 맞는 말을 할 때 분위기가 제일 좋아졌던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않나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재미보다는 그 사람이 듣고 싶은 말, 딱 맞는 말, 대신에 이제 또 중요한 건 공감을 바탕으로 한 진정성 있는 대화인데, 그러면 제가 여기서 어떻게 호감을 가게 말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조금 제가 터득한 경험을 좀 말씀을 드리면, 상대를 주인공으로 만들라.
음, 음. 상대를 주인공으로.
네, 저희가 대화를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상대가 아니라 내가 주인공이 되려고 하는 그런 성향들이 있어요.
예. 음,
예를 들면 상대 말을 듣기보다 중간에 들어가서 말을 끊고 내 얘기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저의 사례를 예로 들자면 저는 동생이 있어요.
음,
제가 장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동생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고 항상 동생한테 잔소리를 그렇게 많이 했었어요.
음,
뭐 어디니, 뭐하니, 왜 이렇게 안 들어오니, 누구 만나니, 이런 잔소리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나는 나름대로의 관심과 사랑의 표현이지만 상대방이 그렇게 느끼지 않으면 소용이 없구나, 말을 좀 바꿨으면 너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응원과 격려의 말로 살짝 바꿔서 많이 바빠?
음,
고생이 많지? 하는 일 다 잘 될 거니까 힘내, 오늘도 힘내, 오늘도 잘하고 와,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응원의 말을 바꿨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동생의 입장을 생각해서 말의 주인공을 동생으로 만드는 그런 습관을 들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내 의도가 아무리 좋고 선할지라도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우리가 이제 대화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의도로 얘기를 해도 상대방이 그게 기분 나쁘게 들리면 내 의도가 아무리 좋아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음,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도 상대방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게 대화와 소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음.
상대방을 주인공으로 만들기 위해서 좀 어떤 생각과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섣부른 조언을 절대 하지 말자. 가까운 사람들, 아끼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자주 하는 실수인 것 같아요. 아끼는 마음에 섣부르게 조언을 하다가 선을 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예전에 제가 한 선배가 강아지 키우고 싶다고 하면서 강아지 너무 귀엽다 이렇게 사진을 보시는 거예요.
예.
근데 제가 그 사진을 보기도 전에 아, 선배는 강아지 키우면 안 돼요. 이렇게 제가 딱 부정적인 말을 했어요.
음, 음,
근데 선배가 갑자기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에 대해 뭘 안다고 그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그때 제가 내가 너무 큰 실수를 했구나, 선을 넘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애초에 선배가 어떤 상황인지, 강아지를 키울 수 있는 상황인지 물어보고 나서 저의 의견을 얘기해도 되는데 물어보지도 않고 공감도 없이 안 돼요, 선배는 키우면 안 돼요, 이렇게 저도 모르게 부정적인 말이 앞서 나갔던 거죠.
음, 음,
그래서 부정적이고 단정적인 조언 같은 거 하지 않아야겠다 늘 다짐을 하게 됐고, 또 비슷한 일이 또 있었는데 이런 말 가까운 사람들한테 종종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그거 해봤는데 너무 좋았어. 너도 한번 해봐.
음.
이런 얘기 혹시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예. 저도 사람들한테 많이 하는 게 저도 유튜브 한번 해보지 않을래? 내가 다 알려줄게.
맞아요. 네.
네. 그 친구들하고 좀 사이가 멀어진 것 같아요.
아, 그죠. 저도 정확히 그랬어요. 가까운 친구한테 제가 아나운서 시험이 이제 일찍 합격을 하게 돼서 같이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뭔가 도움을 주고 싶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거 한번 해봐. 너무 좋더라. 이거 시험 공부하는데 도움이 됐어. 너도 한번 해봐.
음,
이렇게 제가 추천을 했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너무 고마운데 난 내가 알아서 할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때는 약간 살짝 서운할 수도 있었지만 생각해보면 아무리 상대를 위한 말이라고 해도 내 마음과 의도가 온전히 전해지지 않으면 상처가 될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괜히 오지랖 부리지 말고 함부로 조언하지 말자 이런 깨달음을 얻었던 게, 제가 먼저 합격한 입장에서 그렇게 말해주는 게 한편으로 고맙겠지만 부담이 되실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아마 그런 느낌이지 않았을까 저도 그런 생각 드는데, 너도 한번 해봐 이 말 대신에 시험 보러 가는 그 친구한테 너 열심히 했으니까 준비한 대로 하고 와.
음,
잘 될 거야. 잘 할 거야.
음,
이렇게 오히려 좀 따뜻한 응원의 말을 전했더라면 어땠을까. 상대를 충분히 배려한 말인지 조금 더 오래 생각하고 고민하고 상대가 듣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를 고민해보고 말을 조심스럽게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상대 입장에서는 자신의 어떤 열등감이나 이런 부분이 충분히 건드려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아픈 마음이나 약한 마음이 내 말로 인해서 건드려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걸 한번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럼요. 맞아요. 네.
그게 또 상대방을 주인공으로 만들어주는 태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배려 없는 조언은 오히려 관계를 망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상대방을 주인공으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일단 상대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 호감가는 말하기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분들은 인터뷰 하시잖아요.
예.
몸장님도.
네.
저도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인터뷰를 해봤는데 사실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했는지는 시간이 지나면 엄청나게 임팩트가 있는 말이 아니고서는 생각이 잘 안 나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어떤 사람이 기억에 남았냐면 내 눈을 마주하면서 고개를 끄덕여주고 적절한 리액션과 함께 정말 내 얘기를 경청해준 사람이었어요. 어떠셨어요? 그렇지 않으세요?
<laughs> 저는 조회수가 잘 나오는 사람. <laughs>
<laughs> 아, 그쵸, 그죠.
아, 농담이고,
그럴 수 있죠. 아, 정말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은 내가 감싸여진다라는 느낌이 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그런 사람들이 조회수를 떠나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음,
아마 그 감싸여진다는 느낌이 잘 들어준다는 느낌에서 온 게 아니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호감가는 말하기의 가장 기본은 경청이라고 생각하는데, 보통 상대가 말을 할 때 그 얘기를 온전히 듣는 경우가 사실 진짜 없거든요.
음, 음,
왜냐면은 막 딴 생각을 하기도 하고 의도를 파악하느라 정확하게 집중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이 말 끝에 내가 어떤 말을 이어가야 될지 미리 생각하느라 그걸 온전히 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생각이 분주하다 보니까. 그래서 상대의 말에 온전히 집중을 해서 마음과 노력을 다해서 들으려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표정과 몸짓, 리액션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음.
저는 지금 대화를 하면서 몸장이님이 고개를 끄덕여 주실 때, 아, 내가 지금 말을 잘하고 있구나, 인터뷰가 잘 진행되고 있구나, 이런 안도감이 느껴지거든요.
예, 네.
잘 듣고 있다는 사인을 상대방에게 주는 거, 눈빛을 마주치는 거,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서 대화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고, 상대의 말을 들으면서 잘 리액션을 해주는 게 대화를 잘하는 사람, 소통을 잘하는 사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음. 때로는 우리가 어색한 사람을 만날 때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네.
아나운서님도 아무래도 늘 새로운 사람을 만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어색한 사람을 만나서 할 말이 없고 불편한 그런 자리에서는 좀 어떻게 대처를 하시는지.
이럴 때 이제 저희가 말실수를 하게 되는 경우인 것 같아요. 어색한 사람을 만나면 그 어색한 분위기가 너무 싫어서 무슨 말이라도 해야겠다, 뭐라도 말해야겠다 하는 부담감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음,
저도 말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대화와 대화 사이에 그 정적을 견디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저희 둘이 생방송 진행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어떠셨어요? 몸장님 어떠셨어요? 하는데 몸장님이 2, 3초 동안 아무 말을 안 해. 그러면은 뭐야? 말해! 몸장 말해!
<laughs> 네네.
이렇게 몸장 말해! 이렇게 막 벌써부터 이제 난리가 나거든요.
네네.
왜냐면 방송 사고니까. 그렇다 보니까 평소에도 일상생활에서도 대화를 하다가 마가 뜨는 순간 어떡하지? 이거 사고인데 내가 뭐라도 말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담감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실수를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예.
예를 들면 꼭 필요하지 않은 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말이라도 해야 되다 보니까 막 아무 말 대잔치라고 하잖아요. 소위 우리가 그런 말을 한다든지 정말 의미 없는 말들, 빈말. 그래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경우에, 어색한 경우에는 그냥 아무 말을 하지 않는 것도 괜찮다.
음,
정말 괜찮아요. 왜냐면 정적을 채우기 위해서 내가 무슨 말이라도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순간 자연스러운 대화가 절대 되지 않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잠깐의 침묵을 즐겨라.
음,
대신에 이제 별로 안 친한 선배를 마주쳤어요.
음, 음,
그러면 인사 씩씩하게 하고 나가실 때 뭐 수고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씩씩하고 정확하게 하지만 그 이상의 것을 굳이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게 저의 경험을 통해서 깨달은 생각이고요.
음, 음,
꼭 필요한 순간에 꼭 필요한 말을 하기 위해서 잠깐의 침묵을 견디는 것도 즐길 줄 아는 것도 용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이게 진짜 할 말이 없는 순간 어색한 사람과 내가 무슨 말이라도 해야지 하고 이야기를 대충 던진 순간 방향성을 잃게 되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네. 방향성을 잃게 되는 순간 혼란스러워지고 그때부터는 진짜 그 어색함이 배가 되고 배가 돼서 제곱이 돼서 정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맞아요. 저 친한 선배 중에 한 분이 억지로 말을 하려는 후배들한테 너 지금 할 말 없으면 굳이 안 해도 돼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처음에는 조금 민망하고 어색할 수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선배랑 있을 때 제일 편해요.
네. 음,
아무 말 안 해도.
음,
왜냐면 그 침묵을 우리는 서로 즐기게 된 거니까.
음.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을 기억할 때 그 침묵에 대한 그 순간을 기억해서 아, 그 사람하고 있어서 그렇게 침묵이 길어서 어색했어 라고 기억하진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예,
네, 그런 거. 오히려 그때 침묵을 못 견뎌서 이상한 말을 할 때 나는 왜 그런 말을 했지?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요.
네.
그렇다면 이제 어떤 사람과 침묵을 충분히 즐겼어요.
음. 음.
그리고 어떤 말이라도 꼭 해야 되는 순간이 분명히 있을 수 있잖아요.
음. 네네.
이런 순간에는 내가 당황하지 않고 편안하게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주제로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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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에도 꼭 무슨 말을 해야 된다 한다면 지금 이 말이 이 상황에 꼭 필요한 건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상황에 딱 맞는 말이 떠오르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눈앞에 보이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은 뭐 버스 정류장 앞에서 만났다.
음,
그러면 몇 번 버스 타세요?
음,
지하철보다 버스가 더 편하시죠? 이렇게 서로에게 공통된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훨씬 더 편안하게 대화가 이어나가지 않을까.
음.
이상한 말은 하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게 저도 인터뷰 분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음. 네.
사실 할 말이 없을 때가 많아요.
없으시죠. 그럼요.
그리고 연령대도 나이가 높을 때도 많고 그래서 공감대 형성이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다양해요. 네.
그럴 때 그냥 유튜브 채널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음. 네.
다른 채널에 출연해 주신 적 있나요?
음, 음.
질문지는 어떠셨나요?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대화에 포커스를 맞춰서 대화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이미 10분이 넘었는데도 계속 대화를 하고 있는 순간을 발견할 때도 있어요.
네. 오. 맞아. 네. 맞아요. 저도 이렇게 들어와서 처음 대화했는데 어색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어색하셨어요?
아, 저 어색하지 않습니다.
아, 네네. 저도 어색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그러면 그 침묵을 깨기 위해서 좋은 대화를 한 거네요.
<laughs> 네. 네. 아마 제가 처음에 질문도 유튜브 채널 보신 적 있냐?
네, 맞아요.
근데 실제로 보신 적 있다고 말씀해 주셨고 그 순간 저도 어색함이 많이 사라지면서 편안하게 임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지금도 어색한 감정이 하나도 없고.
맞아요.
예.
저도요. 지금 너무 편안합니다.
예.
<laughs>
이게 어떤 사람을 만나면 나랑 친한 사람인데도 만나면 불편해지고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고 처음 만난 사람인데도 이 사람 다시 보면 좋겠다. 자꾸만 만나고 싶다.
네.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 둘의 차이는 무엇 때문인 것 같으세요?
저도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는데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함께 할수록 더 좋아지는 사람, 그리고 이 사람 다시 꼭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인지 좀 생각해보면 주로 말을 잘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말이라는 게, 말을 잘한다는 게 엄청나게 논리적이고 냉철하고 수려하게 똑똑하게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공감하고 또 그걸 바탕으로 상황에 딱 맞는 말을 하고 거기에다 플러스 다정하고 따뜻하게 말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반대로 생각해보면 말을 날카롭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종종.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있다 보면은 굉장히 좀 불편하고 뭔가 불쾌하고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늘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경우였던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을 돌아보면 기분이 그대로 말이 되어서 나오는 사람이었는데 더우면 더워 죽겠다, 배부르면 배불러 죽겠다, 진짜 하기 싫다, 때려치고 싶다 이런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은 공감을 해주다가도 어느 순간 내가 좀 불편해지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저도 모르게 부정적인 마음이 말이 전염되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은 주변에 있으면 좀 가까이 가기 싫고 대화를 좀 시작하기 싫어지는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는 거죠.
음.
피곤한 기분?
아무리 재미있고 사람이 유쾌한 부분이 있어도 계속 누군가를 공격하거나 아니면 스스로 부정적인 얘기를 계속 하는 사람은 걱정거리를 나한테 떠넘기는 느낌이랄까요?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서 아, 저 사람 또 다음에 만나면 또 비슷한 얘기 하겠지.
네. 네. 맞아.
또 그 걱정을 저한테 강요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정확히 그런데 짜증이 나는 상황, 날카로운 그 기분을 바로바로 말로 뱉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했어요.
음,
왜냐하면 저도 그런 상황들 많이 겪어봤으니까 짜증이 나는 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터득한 방법은 일단 너무 작은 일에 집착하지 말자.
음,
보통 예민한 말이 나오게 되는 상황을 보면은 어떤 상황에 대해서 또 사람에 대해서 많이 집착을 하게 되는 경우인 것 같아요.
음,
사소한 일은 좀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여유를 가지게 되면 그런 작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괜찮아, 다음 거 잘하자 이렇게 넘길 수 있는데 이미 지나간 일인데 자꾸 생각나는 거야.
음,
헉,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 보면 다음 거 100% 또 사고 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좀 넘길 수 있는, 여유롭게 그냥 넘길 수 있는 여유를 가지고 집착하지 않는 자세가 제일 중요하고, 부정적인 말을 아까 많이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걸 긍정의 말로 바꾸는 연습을 하는 게 좋은 방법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내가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단어가 뭔지, 이 사람한테 내가 어떤 말을 많이 썼는지 좀 적어보는 습관을 가지고, 아니면 녹음을 해도 좋고요.
음,
그래서 돌아보면서 나의 언어 습관을 항상 살피는 자세를 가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다가 내가 부정적인 말을 많이 쓰고 있구나 이렇게 알게 되면 그 부정적인 단어들을 긍정의 말로 좀 바꾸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한데, 진짜 단순해요.
음,
배불러 죽겠다 이러면은 배부르면 사실 기분 좋은 거잖아요.
음,
배부르니까 행복하다. 너무 단순하지만 그게 진짜 도움이 되거든요. 뭐 더워 죽겠다 하지만 밖에 하늘 되게 예쁘거든요.
음, 음,
지금 날씨는 덥지만 하늘이 너무 파랗고 예쁘다. 이렇게 좀 긍정적인 말로 그냥 말이라도 그렇게 하다 보면 기분도 그렇게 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우리의 감정과 생각이 말에 따라서 변하니까 그런 습관을 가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걸 들어보니까 예전에 어떤 드라마에서 막 극복이라는 말을 유행어처럼 쓴 어떤 드라마가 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나한테 도움이 될 만한 극복이라는 그런 걸 그냥 습관처럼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네.
네. <gasps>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나쁜 게 습관화되어 있었다면 좋은 걸 습관으로 만드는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음, 음,
극복. 긍정의 말로 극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평소에 내가 나의 마음밭을 잘 다스리고 좋은 열매가 나올 수 있도록 항상 살피는 그런 자세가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또 제가 썼는데, 그러기 위해서 뭐 짧게 하나만 이제 말씀을 드리면, 평소에 자기의 생활을 계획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그런 부정적인 말을 덜 쓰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네, 왜냐하면 내가 내 스스로 내 하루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자존감도 높고요.
아, 아,
그런 사람들은 어떤 부정적인 상황에 닥쳤을 때 그거에 몰입되지 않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감정을 가둬두지 않고 스스로 잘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잘 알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습관을 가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된다.
음, 음. 내 삶을 내가 컨트롤하고 지배할 수 있다라는 생각만으로도 나의 태도가 달라질 수 있고 그리고 말이 달라질 수 있다.
할 수 있는, 네. 말이 달라지고. 네.
오늘 이재은 아나운서님을 모시고 자꾸만 만나고 싶어지는 사람과 불편해지는 사람의 차이, 그리고 우리가 말을 어떻게 어떤 생각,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